씨드스쿨은 꿈을 찾아주는 것이 아니라 꿈을 찾을 수 있도록 함께 동행하는 것입니다.
씨드스쿨에서 제가 할 일은 앞서서 끌어주는 것이 아니라 함께 발맞춰 갈 수 있도록 해주는 페이스메이커 같은 역할입니다.
씨드스쿨은 청소년과 청년이 함께 만나서 나눔과 동행을 통해 변화를 추구하는 교육 봉사활동입니다. 여러분들이 중학교 2학년 청소년들과 함께 다양한 활동을 통해서 청소년들이 꿈을 찾고 더욱 성장할 수 있는 멘토의 구실을 하게 됩니다.
씨드스쿨은 내가 가진 특별한 능력으로 아이들을 도와주는 곳이 아니라 그 아이들 옆에서 같이 공감해주고 격려해주는 곳입니다.
저는 씨드스쿨의 저의 역할은 아이들을 바꾸는 게 아니라 아이들의 장점을 꺼내주는 것이라고 생각합니다.
처음엔 그저 제가 주려고만 생각했는데 그 아이를 통해서 저 또한 굉장히 많은 것을 얻었어요. 단순히 멘토와 멘티가 아니라 함께 꿈을 찾아가는 친구 사이라는 것을 알았습니다.
꿈을 갖는다는 게 나쁜 일은 아니잖아요. 목표가 사람을 이끌어주듯 우리를 이을 다음 세대들의 꿈이 세상을 이끈다면 조금 더 나은 세상이 되지 않을까요?
청년일 때 의미 있는 일을 하고 싶은 청년 여러분들의 참여를 대한민국 교육봉사단에서 기다리고 있습니다.